이 사람은 누구일까요? 누구는 고개를 숙였지만 그녀는 고개를 들었습니다. 누구는 두려움에 눈을 감았지만 그녀는 끝까지 바라봤습니다. 누구는 침묵했지만 그녀는 외쳤습니다.
대한독립 만세!
열여섯. 꽃처럼 피어나야 할 그 나이에 그녀는 스스로 불꽃이 되었습니다. 헌병들이 총검으로 만세운동을 탄압하자 그녀는 멱살을 움켜쥐며 소리쳤습니다.
너희들은 우리를 재판할 그 어떤 권리도 명분도 없다.
체포된 뒤에도 끝없는 고문에 굴하지 않았고 옥중에서도 만세를 외치며 끝까지 뜻을 꺾지 않았던 소녀는 열일곱의 나이로 서대문 감옥에서 순국했습니다.
나라에 바칠 목숨이 오직 하나밖에 없는 것만이 내 유일한 슬픔입니다.
이 사람은 유관순 열사입니다. 당신의 용기와 희생을 잊지 않겠습니다.